우리의 참 스승 되시며 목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고 주의 날을 맞이하여 기쁨으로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찬양으로 나아갑니다. 묵시가 없어 방자히 행하며 죄악으로 달려가던 먼지 같은 우리 인생들을 구속하심으로 새 창조의 역사를 살게 하신 주님께 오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올 한 해도 점차 저물어 가며 11월 마지막 주를 맞이하여 예배자로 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남은 날들을 은혜 가운데 기도하며 맡겨주신 일들을 잘 마무리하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지전능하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거늘 세상의 난무한 인본주의를 말씀의 권위보다 더 높이며 말씀을 경홀히 여긴 대한민국 교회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옵소서. 지금 대한민국의 교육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멸시함으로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 된 인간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는 일은 외면한 채 성공과 부를 쫓는 교육으로 치우쳐 공교육의 부실화와 인성교육의 부재로 여러 난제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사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교사와 학생, 학부모에게 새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정직하고 진실한 교육을 통하여 영혼이 소생되게 도와주옵소서. 마음의 기쁨을 얻고 나아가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눈을 밝혀주는 교육의 장이 펼쳐지게 하옵소서. 자라나는 세대들을 유물론 사상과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위배하는 젠더 이념으로 비뚤어지고 어그러지게 지도하고 썩어질 것을 따르도록 유도하는 각종 불의한 법들을 통과시키려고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주님, 이 나라를 용서해 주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이 자리가 축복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회복의 자리가 되게 하사 부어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께만 주목하게 하옵소서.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근심 염려가 있다면 주님께 맡기고 말씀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들으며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과 회복이 충만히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손길들을 기억해 주시고 그들의 헌신을 받아 주옵소서. 어떠한 이유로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못한 지체가 있다면 기억해 주시고 동일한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옵소서. 단 위에 세우신 목사님, 말씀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의 심령에 찔림이 있게 하시고 회개가 일어나며 문제가 해결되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도 선포된 말씀을 붙잡고 세상과 싸워 넉넉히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참 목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